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네, 예수그리스도로 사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네, 감사의 최고봉이라는 강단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강단의 언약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감사 찬양 체질 속으로 들어가고 나의 가치를 인식하는 성령 충만한 우리 예원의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첫 기적이 나오죠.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죠. 저희 주일학교 시절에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또 찬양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그겁니다. 예수님이 손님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그 가나혼인 잔치집에 문제가 터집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지금으로 치면은 당장 편의점 가서 사올 수 있지만 그 시대에서는 큰 문제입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문제죠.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말씀하시죠. 포도주가 떨어졌나이다. 여자여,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분부를 하죠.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행하라. 그러니까 한 항아리에 가득 물을 채워두고 뭐라고 하시죠? 연회장에게 물을 떠다가 가져다 주라는 거예요. 포도주를 줘야지 왜 물을 줍니까? 근데 그대로 순종하니 어떤 기적이 일어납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짚어봐야 될 것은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신가? 손님으로 오시면요, 아무런 역사가 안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적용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역사가, 기적이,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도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강단의 말씀 주셨습니다. 또 우리가 매일 성경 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 말씀을 순종하고 적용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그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는 거라 확신합니다. 그래서 물 같은 인생입니까? 그러면 말씀을 적용하고 순종할 때 분명한 맛과 빛깔을 내는 포도주 같은 인생들 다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는요, 내가 죽는 인생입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바울이 썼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바울이 십자가에 못 박힌 적이 있습니까? 바울이 정말 죽었습니까? 바울이 지금 십자가에 못 박히지도 않았는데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까? 이게 어떤 의미죠? 내 자신의 죽음, 내 생각의 죽음, 내 경험의 죽음, 내 자아의 죽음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내 자아가 무엇입니까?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행하는 것이 아닌 그 말씀을 자기 생각을 플러스해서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는 거예요. 사사기서가 이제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예배를 안 한 적이 없다니까요. 사사기 시절에도 하나님 예배했다니까요. 근데 어떻게 예배했습니까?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예배했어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무엇입니까? 오직 유일한 하나님 한 분만 예배하는 걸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하늘에 비가 오고 우리 뭐 일 차 산업 농경사회가 발달하기 위해서는 비를 내리는 바알신도 같이 예배했어요. 다산을 상징하는 아세라 뭐 여러 가지 우상도 같이 예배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게 된 부분이죠. 원래 이스라엘의 왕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왕으로 다스리셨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요구해요? 눈에 보이는 애굽과 같이 다른 나라와 같은 눈에 보이는 인간의 왕을 세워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초대왕 사울 왕이죠. 그럼요, 우리는요, 이렇게 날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나의 생각과 나의 경험과 나의 것이 나타납니다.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그 나의 옛사람, 옛 체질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이미 못 박혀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날마다 말씀을 통해 확인해야 됩니다. 아, 나의 죄성, 나의 옛 체질, 나의 모든 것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 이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로마서 육 장 사 절 보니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세례가 무엇입니까? 세례가 물속에 잠기는 게 어떤 뜻이 있습니까? 자기가 죽었다는 거예요. 나의 옛 체질, 창세기 삼 장의 체질, 모든 옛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그게 세례잖아요. 다시 일으키고 올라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나는 새로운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게 세례의 의미잖아요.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 성령 세례 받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요, 우리는요, 날마다 인정해야 돼요. 내 안에 계속 뭐가 올라옵니까? 분노가 올라올 때가 있어요. 예수를 믿는데 정욕이 올라오고 혈기가 올라오고 자기 욕심이 올라오고 날마다 나 모르게 내 죄성이 올라올 때가 있다니까요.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어떤 생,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이 죄에 대하여는 나는 이미 죽은 존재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에 대한 죽은 존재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이걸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예원의 성도님들 다 되시길 기도합니다. 우리는요, 끊임없이 죄의 유혹을 느껴요. 죄의 유혹이 언제 완벽히 사라집니까? 육신이 죽으면 사라지죠. 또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재림 때에 완전히 사라지겠죠. 근데 우리는 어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는 완전히 용납된 존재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의 생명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바울이 강조하는 게 무엇이에요? 죽음이 포인트가 아니에요. 왜 죽습니까? 그의 생명, 예수의 생명으로 살기 위해서예요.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 보니까요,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여기라는 거예요. 여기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믿으라는 거예요. 너의 생각이 아닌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믿으라는 거예요. 어떻게 믿으라고요? 아, 내 안에 창세기 삼 장에 여러 가지 죄악들이 많이 있지만 죄에 대하여는 나는 이미 죽은 존재다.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께 대하여는 나는 살아있는 자다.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확인하고 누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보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요 부활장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활의 증인들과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뭐라고 하냐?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부활장인데 바울이 자랑할 게 뭐라고요? 날마다 죽는 거래요. 왜 죽습니까? 죽어야 부활할 수 있어요. 내가 죽어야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절하신 게 아닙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서 완벽하게 죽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그러면요, 우리가 뭐 해야 되겠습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예수님은 선한 목자십니다. 양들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버리셨어요. 그럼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사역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는요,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죽는 게 무엇입니까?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말씀에 집중하는 거예요. 집에 가서 소파에 쫙 누워서 핸드폰을 켜고 유튜브를 시청하는 건 내가 죽는 게 아니죠. 자동이죠, 그건. 지친 몸을 이끌고 와서 소파에 딱 누워서 뉴스를 보고 드라마를 보는 거, 아, 그거 자동 아닙니까? 그건 내가 죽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가 피곤해서 주무신다. 그럼 내가 바득바득 살아있는 거예요. 내가 죽는 게 무엇입니까? 말씀을 읽는 거예요. 성경을 읽고 오늘의 만나를 묵상하고 강단의 말씀을 묵상하고 어떻게 내가 이 말씀 운동을 펼쳐나갈 것인지 기도하고, 이게 내가 죽는 행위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 것도 안, 아, 그런 거는 전도사님이나 하시지, 목사님이나 하시지. 아니에요. 우리는요, 평신도 사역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내가 죽는 행위가 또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기도가 술술 되니라. 그런 표현 본 적 있으세요? 기도는 어찌 돼야 됩니까? 기도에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니라. 기도는 힘써야 돼요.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기도가 언제 되어집니까? 디모데전서 이 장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뭐라고 권면하죠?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간구가 무엇입니까? 발등에 불 떨어진 거예요. 문제 사건 터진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하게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기도. 평상시 하나님과의 교제. 그러면 날마다 신앙이 성장해요. 그러면 도고, 아, 내가 이제 다른 사람을 위해 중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가장 성, 수준 높은 기도, 감사기도예요. 감사기도 하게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 내가 우리 구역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섬기는 기관이 있지 않습니까? 또 우리 뭐 구역장분도 계시고 전도사님 계시지 않습니까? 담임 목사님 계시지 않습니까? 그럼요, 우리가 목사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교육자들을 위해, 구역장과 사역자 조장분들을 위해, 아니면 우리 구역 식구들을 위해 짧지만 기도하는 그 시간이 내가 죽는 시간이라니까요. 그럼 어찌 되겠습니까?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예원의 성도님들 될 줄 믿습니다. 그럼 또 내가 죽는 게 뭐예요? 말씀을 연구하세요. 말씀을 읽는 행위 자체가 연구하는 거죠. 전도사님만 구역 예배 이끌고 아니에요. 여기 계신 우리 사역자, 조장, 아니면 여기 모든 우리 기관장, 우리 성도님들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요, 말씀 운동을 펼쳐 나가야 됩니다. 말씀 운동을 펼쳐 나가야 주일날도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은혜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요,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 확장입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이 뭐예요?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서 우리 가정에서 구역 예배를 드리고, 아니면 카페나 다른 사무실 공간에서 구역 예배를 드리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포럼하고 이런 부분들이죠. 그런 걸 통해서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거예요. 평신도라는 단어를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성경에 없는 단어잖아요. 평신도라는 단어의 정체성이 뭐가 들어있습니까? 나는 평신도, 전도사님, 목사님 화이팅 힘내세요. 나는 평신도. <laughs> 아닙니다. 우리는요, 모두 다 현장에서 영적인 전쟁을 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그런 모든 사역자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그리스도로 사는 인생은요, 감사가 넘치게 돼 있어요. 강단의 말씀을 적용하는 거죠. 감사의 최고봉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감사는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결론에도 말씀드렸죠. 우리는요, 감사는요, 막 던져야 돼요. 고 이어령 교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감사는 벽에 던지는 공과 같다 말씀하셨잖아요. 강단에. 던지면은 돌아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예요. 근데 감사한 마음을 갖고만 있으면 안 돼요. 던져야 돼요.
감, 느낄 감이에요. 사, 사례할 사, 말씀 언자와 쏠사가 같이 섞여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게 풀어보면 어떤 말입니까? 감사한 감정을 쏴야 돼요. 쏴야 돼요. 아, 우리 많은 우리 성도들과 우리 구역 식구들과 우리 기관 식구들과 우리 공동체 안에서 뭐 해야 돼요? 계속 감사를 이야기해야 돼요. 아내에 대해서 감사하죠. 마음만 갖지 말고 말로 쏘세요. 감사하다. 남편에 대해서 감사하죠. 우리 자녀들 감사하죠. 마음만 갖지 말고 감사를 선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경에 보세요. 항상 뭘 선포합니까? 감사를 선포해요. 찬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죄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찬양이잖아요. 하나님 우리의 감사한 마음 다 알고 계십니다. 근데 하나님도요, 알고 계시지만 선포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날마다 강단의 언약을 굳게 붙잡고 감사를 선포하는 예수그리스도로 사는 인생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